네, 오늘 주일부터 이제 누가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확실한 말씀 시리즈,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최근에 제가 누가복음을 읽고 연구하면서 깨달은 것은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인생이 확실한 삶을 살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린 요즘 시대를 불확실성 시대라고 말하죠. 이 세상이 너무 급변하기 때문이지요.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엇인가 확실한 것을 잡고자 하지요. 세상에 확실한 것이 있을까요? 그런데 무엇만이 확실합니까? 세상에는 확실한 것이 없다 하는 것만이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 있는 것이 확실하지 않다면은 무엇이 확실하겠습니까? 바로 말씀만이 확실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말씀이기 때문이죠. 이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은 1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붓을 들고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책으로 남기기를 시작했어요. 예수님에 관해서 전해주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누가 역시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특히 전하고 싶었던 그 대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 그래서 데오빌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에게 이 누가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전에 복음을 들어본 사람들이죠. 복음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이 복음, 이 말씀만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이 누가복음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이 예수님의 사역은요, 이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죠. 우리가 이 말씀이 없는 예수님을 상상할 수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은 곧 말씀이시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셔요. 많은 무리가 오늘도 예수님께 몰려왔지요. 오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예수님께 많은 무리들이 몰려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겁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기쁨과 소망이 있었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겸손히 엎드려 들으려고 했기 때문이죠. 그들에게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말씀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러나 언제 이스라엘은 다시 어둠의 시대로 변하고 말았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신성모독이라고 얘기했고 십자가로 예수님께 대해서 제목을 지으면서 넘겨주었을 때에, 예수님을 거부했을 때에 다시 그 시대는 어둠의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가 기쁨과 소망이 있는 시대가 되기를 원한다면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말씀을 전하다가 호숫가에 배 두 척을 보셨어요. 이게 말씀 듣는 무리와 달리 또 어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물을 싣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의 관심은요, 그 많은 무리들이 아니라 바로 그 어부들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있어서도 베드로에게 관심이 있었어요. 왜 베드로일까요? 이 말은요, 왜 사도 바울이었을까요? 하는 질문과 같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왜 베드로가 선택받았을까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왜 우리가 선택받았습니까? 왜 우리가 예배 자리에 와 있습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것이 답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시몬을 처음 보았을까요? 이미 만난 적이 있죠. 누가복음 4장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신 다음에 제일 먼저 나가서 들어간 집이 바로 시몬의 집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집을 택하셨어요. 그러면 시몬은 누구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까? 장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장모님은 건강치 못했어요. 병든 몸이었어요. 근데 열병으로 만성적으로 붙들린 채 살고 있었어요. 고통에 오랫동안 시달려서 살았습니다. 그 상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시몬의 장모님은 오랫동안 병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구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사역은요, 비밀리에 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항상 두세 사람 이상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태에서 예수님은 사역하셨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눈으로 목격해 보라고, 확인해 보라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적이라고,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항상 공개적으로 예수님은 사역하시고 고쳐주시고 말씀 증거하시고 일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증인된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장모에게 가까이 다가갔죠. 그 열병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힘주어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 병이 고침을 받았죠. 구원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평생도록 열병으로 고통 가운데 시달렸던 시몬의 장모님이 예수님의 말씀의 권능으로 고침받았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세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게네사렛 호숫가에 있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연히 그곳에 가셨을까요? 목적이 있어서 가셨습니다. 말씀 안으로 초청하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말씀 안으로 초청하고 싶었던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예수님께서 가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받은 다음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제일 먼저 하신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가르쳤습니다. 이사야 61장 말씀을 읽으셨죠? 어떤 내용입니까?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며, 눈먼 자를 보게 하는 것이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읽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다 가르친 다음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죠. 온갖 병든 자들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예수님께 몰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뭘 하셨습니까? 이제 다른 것을 하셨습니까? 역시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 사역자로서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역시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 우리 교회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 선포하고 말씀 사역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몰려와 있다고 해서 다른 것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집중적으로 해야 할 것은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다른 것들은 다 부차적이죠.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 있어서 전하시다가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셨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두 배 두 척 가운데 그 한 배를 선택하셨는데 바로 시몬의 배에 오르셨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를 이용하신 것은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 배를 이용하셨어요. 무리들이 다 말씀을 듣고 있는데 베드로는 어디 있었을까요? 여전히 그물을 씻으면서 예수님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나는 밤새도록 그물질을 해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자기 실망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밤새도록 문서 작업을 했는데 컴퓨터 전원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그 문서 작업이 날아가 버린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때는 그 실망감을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 어부인 베드로는요, 밤새도록 노력했습니다. 근데 한 마리도 고기를 잡지 못했어요. 수십 년 어부 생활을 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물을 씻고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귓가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 말씀이 과연 내 이 생업에, 내가 이 고기 잡는 것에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나의 생업과 내가 고기 잡는데 저 말씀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우리 시대 같으면 예수 믿는다고 밥이 나오느냐? 말씀 듣는다고 밥이 나오느냐? 이런 비난과 같지 않을까요? 베드로는 말씀은 영혼을 위한 것이고 생업과 일상생활은 별개의 것이다. 일상생활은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 것이고 그물질하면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은 영혼만을 위한 것이다. 그런 생각을 별개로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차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셨다라고 되어 있죠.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쳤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오늘 하실 말씀을 다 완성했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할 일을 다 완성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즉시 베드로에게 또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요, 그 어부들이 알고 있는 상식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 이유는요, 고기는 밤에 잡기 때문이죠. 지금은 아침이고 태양빛이 떠올라서 비춰져 가지고 그 바다가 그냥 태양빛으로 그냥 비춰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깊은 곳은요, 그물이 바닥에 잘 닿지 않기 때문에 고기를 잘 모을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깊이도 적당히 깊어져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고기가 잡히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조건과 상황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요, 방법이라고 우리에게 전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요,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변화되었습니다 하는 방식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누가복음 1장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을 잉태한 엘리사벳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이 제사장 부부는요, 늙을 때까지 아기를 갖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세례 요한을 갖게 해주겠다 말씀을 하셨어요. 사가라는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의 조건적으로 볼 때는 모든 상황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조건과 상황을 택하셔서 그때에 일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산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고, 그렇게 인간이 변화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때를 하나님은 택하시는 것이죠. 베드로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내가 다 해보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다 해보았지만 부흥이 안 되던데요. 그런 말 할 수 있습니다. 나도 다 해보았습니다. 전도 해보았고 나가서 어떻게 해보았고 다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부흥이 안 되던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 해볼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다 해봐도 안 되지 않느냐? 너희 힘으로 다 해보았지만 안 되지 않느냐? 인간의 모든 조건과 상황이 다 될 때까지, 다 바닥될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말하자면 조건과 상황이 가장 안 좋을 때까지 하나님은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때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나라가 어렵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언제까지 보고 계실까요? 인간들이 자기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까지, 하나님 우리나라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이제 하시옵소서 라고 하나님께 구할 때까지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 겁니다. 겸손히 구할 때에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만약 베드로의 상황과 조건이 좋았더라면요, 예수님의 말씀의 지시를 따라서 본인이 고기를 잡았다 해도 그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인정하겠습니까? 내 노력이 있었다는 거죠. 나의 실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조건이 가장 안 좋을 때입니다. 가장 상황이 안 좋을 때입니다. 심지어 시몬 베드로는 컨디션까지 안 좋아요. 밤새도록 그냥 고기잡이를 했으니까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인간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베드로 자신도 확인된 상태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말씀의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순간이 닥쳐올지라도 이제 말씀의 때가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역시 역사는 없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시몬이 말씀에 반응했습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어가면서 야, 시몬이 너무 잘했다. 베드로 너무 잘했다. 그냥 그 순간에 베드로가 만약에 자기의 경험만을 앞세워서 안 된다고 말씀을 거부했더라면 베드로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베드로는 거기서 멈춰지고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사도가 되지 못했을 것이고 사도행전을 기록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지 못했을 것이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베드로가 거기 멈추지 않고 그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사실 베드로 입장에서 쉽지 않았습니다. 5절에 시몬의 대답을 보십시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이 말은 또다시 그물질을 해도 안 될 줄 알지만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이 말씀에 의지하여 이 말은요, 지금 예수님께서 발표하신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서, 지금 예수님께서 발표하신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런 뜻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발표하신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사실 맞지 않습니다. 어부에게 있어서는. 그러나 발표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베드로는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수심이 가장 깊은 곳으로 갔습니다. 이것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신뢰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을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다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었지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특별하게 발표하신 말씀은 특별한 말씀입니다. 베드로에게 전혀 다른 말씀으로 들려졌을 거예요. 지금 나에게 하신 말씀이구나. 그러면 달라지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 함께 열심히 기도합시다, 이런 것과요, 집사님 내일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이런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선택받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했을 때는요, 그들은 다 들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지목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선택적 말씀은 다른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란 뜻이죠. 왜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게 되었습니까? 자신을 선택하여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게 참 중요합니다. 소명받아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선택받은 말씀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다른 것입니다, 차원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받았을 때, 아, 이 말씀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직감할 수 있었어요. 물론 자기 경험은 안 될 수 있었지만 이 말씀에 대한 영적 감각이 있었어요. 직전의 경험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을 택하셔서 그의 장모님께서 병을 고침받았는데 말씀의 권세로 고침받았다는 것을 직전에 경험했어요. 아, 이 말씀 힘이 이만큼 파워가 있구나. 베드로는 알았어요. 베드로는 그때 일이 번쩍 생각났을 것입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요, 이렇게 다 연관성을 다 만들어 놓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미리 준비하셔서 예수님의 길을 닦아놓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작은 계기를 먼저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무리 작은 거라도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돼요. 아, 여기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가, 다 연관성이 있다는 거예요. 작은 계기를 먼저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큰 믿음을 가지도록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우리가 몰라도요, 시간 지나다 보면 아, 그랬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셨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왜 연관성을 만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말씀은 나의 상황보다 훨씬 위력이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에게 온 말씀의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그런 말씀을 의지한 거죠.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참 재밌는 것은요, 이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을 의지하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복해서 복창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5절 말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그물을 내리라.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것이 말씀을 따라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가장 효과적인 교육 방법이 무엇입니까? 가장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말씀을 그대로 복창하는 겁니다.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복창해보면요, 가장 확실합니다. 가장 교육 방법이 확실하죠. 그래서 군대에도 계속 복창시키죠. 왜? 그게 확실한 교육 방법이기 때문에. 이 베드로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요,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내가 확실히 믿고 결과를 만들어내겠다, 마음에 새기겠다 하는 뜻이에요. 참 중요합니다. 말씀 그대로 복창한 다음에 6절에 그렇게 하니 라고 나와 있죠. 말씀을 복창하게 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눈으로 읽는 것과 다릅니다. 입으로 표현하고 복창하게 되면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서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여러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심히 많이 잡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무엇을 확인했습니까? 말씀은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권능임을 확인했습니다. 누가는 여기서요, 베드로의 동무들의 반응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 베드로의 친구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신 것과 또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하신 그 말씀을 하신 것과 또 베드로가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심히 많이 잡은 것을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그들의 마음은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아, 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변화되었더니 베드로가 그들을 부르죠. 그래서 베드로를 돕기 위해서 갔다가 그들도 그 배에 고기가 심히 가득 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변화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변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사람도 은혜 받게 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은혜는 나만을 위해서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 교우 가운데 한 사람이 은혜 받으면요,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 잘 되면요, 우리 모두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누군가가 먼저 말씀에 의지하면 우리 모두는 바로 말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경험하면서 베드로는 즉시 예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왜 베드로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을까요? 베드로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아니면 베드로가 우리가 알던 원죄론을 가지고 있으면서 조상 때부터 지은 죄에 대해서 그가 회개한다는 그런 심정이었겠습니까? 무슨 말씀일까요? 말씀 앞에 내가 항복합니다. 그런 베드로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무시했더니, 말씀은 영혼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더니, 말씀은 일상생활과는 상관없고 먹고 사는 문제와 상관없고 생업과 상관없고 내 진로와 상관없고 내 병고침과 상관없는 것으로 별개로 생각했더니 아니었군요. 말씀은 영혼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일상생활과 생업과 진로와 모든 것에 역사하는 말씀인 것을 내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여러분, 말씀 믿으면 밥이 나옵니다. 말씀 믿으면 돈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믿으면 물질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믿으면 진로가 확 열리는 것입니다. 말씀 믿으면 병이 고침 받습니다. 말씀은 모든 권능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지금 하시는 거예요. 나의 모든 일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권능이 바로 말씀이다. 이것을 깨닫고 그 마음을 가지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베드로는 회개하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은 우리 모든 인생의 문제, 질병, 생업, 진로, 일상생활의 모든 문제, 인간관계 문제까지도 해결하는 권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너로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많은 구원사에게 너를 통해서 일하겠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습니까? 말씀의 권세를 경험한 자만이, 말씀의 권세를 인정하는 자만이, 말씀의 권능을 확인된 자만이 바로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의 확신도 없고 말씀의 권능도 확신도 없는 사람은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사람 앞에 복음을 전하지 못합니까? 이 말씀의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의 권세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복음을 못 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의 권세를 경험한 사람만이 사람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싶으십니까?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고 싶으십니까? 말씀의 권세를 먼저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경험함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